안녕하세요. 저는 바스코 대표를 맡고 있는 주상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바렐 사출기, 압출기에 들어가는 바렐 스크류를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저희들은 주 납품처가 LSM트론, 우진플라임 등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크류가 180파이, 길이가 약 4,500 정도 되는데요. 전체적으로는 다 텅스텐 carbide를 입힌 저희들만의 갖고 있는 고유의 기술입니다. 이 정도의 크기를 텅스텐 carbide 입히는 회사들은 거의 전 세계에 없고 저희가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특허를 낸 제품으로서 기존에 있는 플레이트가 되게 얇게 구현되어 있지만 저희들이 끝면을 광폭으로 만들어내면서 스크류 수명을 예를 들어서 이게 1이라 그러면 이게 4배가 크면 4배의 스크류 수명을 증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이건 저희들만의 특허 사항입니다. 이 제품은 요새 가장 핫하고 있는 자동차용 배터리에 들어가고 있는 할로겐 프리 레진을 사용했을 때 일반적인 내마모 내부식 스크류를 가지고 사용했을 때 한 2개월 정도에 되면은 수명이 다하고 있는데, 저희 그 텅스텐 carbide 코팅, 할로겐 프리 코팅으로서는 저희가 18개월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사출기에 들어가 있는 부품들로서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여기 checkring, 스크류 헤드, 셧오프 노즐들을 좀 진열하고 있습니다. 사출기에서 가장 중요한 배럴 스크류에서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checkring을 수명을 높이는 것이 바렐 스크류의 수명을 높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heckring에 PT welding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나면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checkring보다는 수명이 3배에서 6배 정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가장 핫한 에너지 saving을 할 수 있는 히터입니다. 기존의 사출기나 압출기에 쓰고 있는 밴드 히터 대신에 가정에서 쓰고 있는 인덕션 히터를 산업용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걸 사용하셨을 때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히터보다 에너지가 약 30에서 70% 정도 다운되고 있습니다.